그거는 많이 들었어요. 위험하지 않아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부터 그거에 대해서 무섭지 않아요. 대한민국 정부 잘하고 있으니까 위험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 온 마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 사니까 프랑스 친구한테서 질문 많이 받았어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서 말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한국 음식 맵지 않아요? 그거는 그 프랑스 친구한테서 많이 들었어요. 아니면 가족한테서. 매운 음식 많이 있는데 저는 매운 음식 좋으니까 괜찮아요. 별로 안 매워요. 감자탕 아니면 떡볶이 이런 음식 먹으면 맵지 않아요. 제일 매운 음식 아마 불닭볶음면, 비빔냉면 이렇게 엄청 매워요. 근데 매운 음식 안 좋으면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어요. 육회, 비빔밥, 김밥, 전 맛있는 음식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 오면 맛있게 드세요. 왜냐면 그 가족에게 아니면 친구에게 사진 보낼 때 계속 빨간색 그 고춧가루 아니면 고추장 때문에 아, 왜 이렇게 빨간색 나왔어요? 아, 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질문 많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한국 문화 어때요? 한국에 살면서 뭐 해야 돼요? 어떤 행동 해야 돼요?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우리나라에서 하고 싶은 것 있으면 할 수 있어요. 할 말 있으면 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조금 조심해야 돼요. 새로운 사람 만나면 처음에 말할 때 조심해야 돼요. 무슨 말 하고 있어요? 무슨 행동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새로운 사람 처음에 만나도 상관없어요. 농담 만들 수 있고 발이 친해질 수 있고, 아니면 술 문화도 우리나라에서 술 마실 때 그냥 한 손으로, 술 없으면 그냥 내 잔 안에 넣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나빠요. 형에게 아니면 아저씨에게 할아버지에게 술 주면 두 손으로, 술 없으면 기다려야 돼. 근데 잘 배워서 지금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 친구한테서 들어서 그 결혼 문화에 대해서 결혼할 때까지 같이 살 수 없어요. 아기 있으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그냥 마음대로. 결혼하기 전에 아기 갖고 싶으면 괜찮아요. 같이 살고 싶으면, 근데 결혼 안 했어? 괜찮아요. 뭐 죽을 때까지 결혼 안 하고 싶으면 상관없어요. 요즘 그 K-pop 때문에 K-드라마 영화 때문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계속 이상하고 있어요. 부산행 이런 영화 때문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이런 영화 봤어요. 그 한국 영화 맞아요. 예, 진짜 대박. 세 번째, 한국 분들이 다들 K-pop 좋아해요. 이렇게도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 K-pop 한국의 진짜 큰 문화? 어른 사람들이 많이 듣고 어린 사람들이도 많이 듣는데 다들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이 다들 K-pop 안 들어요. 프랑스 친구에게 알려주었어요. K-pop 한국 음악인데 한국 사람들이 다들 안 들어요. 관심 있으면 들을 수 있어요. 관심이 없으면 안 들어요. 이렇게 그 친구에게 설명했어요. 네 번째는 한국은 북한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요? 그거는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계속 김정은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많이 봤어요. 오늘 북한에서 미사일 쏘았어요. 그래서 위험하지 않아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부터 그거에 대해서 무섭지 않아요. 대한민국 정부 잘하고 있으니까 위험하지 않아요. 그 한국 사람들이 또 이야기할 때 우리는 무섭지 않아요. 근데 진짜 한국이 위험해요. 북한 때문에 위험해요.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제 생각에는 위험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이야기할 때 한국에 오고 싶으면 오세요. 무섭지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 위험하지 않아요.
마지막에 한국 생활에 돈 많이 드냐고 물어봤어요. 서울에 사면 엄청 비싸요. 서울 근처에 사는데 내 집 조금 비싸요. 왜냐면 목청 때문에. 목청에서 사니까 조금 비싸요. 근데 서울에 사면 더 비싸요. 가게에서 음식 사고 싶으면 엄청 비싸요. 뭐 고기, 야채, 과일 엄청 비싸요. 근데 식당에 가면 비싸지 않아요. 그거는 대박. 진짜 이해할 수 없어요. 지금까지 이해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 김치찌개 먹고 싶으면 식당에서 4,000원, 5,000원. 우리나라에서 반대로 맛있는 음식 먹고 싶으면 집에서 만들고 싶으면 비싸지 않아요. 근데 식당에서 먹고 싶으면 보통 15,000원, 진짜 잘 먹고 싶으면 15,000원, 20,000원, 25,000원, 30,000원까지 진짜 비싸요. 근데 한국에서 뭐 바비큐도 먹으면 2차, 2차, 3차 가끔 하면 가끔 50,000원 이렇게 술 많이 먹고 음식 많이 먹고 이렇게 비싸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 식당에서 먹고 싶으면 좀 비싸요. 그래서 그거는 엄청 달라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 살면서 받았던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이 영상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